러시아 패션업계가 발칵 뒤집혔습니다. 러시아 톱 모델이 파리 런웨이를 포기하고 한국을 선택한 충격적인 일이 일어났습니다. 7년 동안 얼음공주로 불리며 화려한 패션계를 평정했던 그녀가 단 한 달 만에 인생을 완전히 바꾼 놀라운 스토리가 펼쳐집니다. 모스크바 패션 위크의 절대 강자였던 알렉산드라, 그녀는 왜 모든 것을 버리고 서울을 선택했을까요? 친구의 질투로 시작된 한국행이 어떻게 운명적 사랑으로 이어졌을지 상상조차 할 수 없는 반전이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차가운 런웨이에서 따뜻한 사랑을 찾은 그녀의 이야기는 여러분의 고정관념을 완전히 뒤바꿀 거예요. 진정한 아름다움이 무엇인지, 행복이 어디에 숨어 있는지를 깨닫게 해주는 감동적인 여정에 함께 해주세요. 이 놀라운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인생 가치관이 바뀔 수도 있는 특별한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알렉산드라입니다. 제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해요. 러시아에서 7년 동안 모델로 활동했습니다. 화려한 무대 위에서 늘 차가운 표정을 유지해야 했어요. 사람들은 저를 얼음공주라고 불렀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제가 선택한 방어막이었어요. 모스크바의 패션 위크 무대에 섰을 때 수백 개의 플래시가 터졌습니다. 관객들의 박수 소리가 귓가를 때렸지만 저는 아무것도 느끼지 않았어요. 마치 유리벽 너머에서 세상을 바라보는 기분이었습니다. 런웨이를 걸으며 생각했어요. 이 화려함 뒤에 무엇이 남을까요? 드레스를 벗고 메이크업을 지우면 거울 속 제 모습은 언제나 공허했습니다. 성공이라는 이름 아래 저는 점점 제 자신을 잃어가고 있었어요. 어머니가 돌아가신 후 저에게 남은 것은 그녀의 은반지뿐이었습니다. 작고 소박한 그 반지를 끼고 무대에 섰어요. 누구도 주목하지 않는 작은 장신구였지만 그것만이 진짜 제 모습을 기억해주는 것 같았어요. 동료 모델들과의 관계도 차가웠습니다. 경쟁이 치열한 업계에서 진정한 친구를 만나기란 불가능했거든요. 모든 미소가 계산적이고 모든 대화가 거래처럼 느껴졌어요. 그러던 어느 날 제 매니저가 말했습니다. 더 이상 성장할 여지가 없다는 것이었어요. 이미 정점에 도달했다면서 새로운 시장을 개척해보라고 조언했습니다. 그 순간 깨달았어요. 저는 기계처럼 반복되는 일상에 갇혀 있었다는 것을요. 밤마다 모스크바의 네온사인을 바라보며 자문했습니다. 과연 이것이 제가 원하던 삶일까요? 화려한 겉모습 뒤에 숨겨진 공허함을 언제까지 견딜 수 있을까요? 어머니의 반지를 만지작거리며 결심했어요. 변화가 필요하다고요. 하지만 그때는 몰랐습니다.
그 변화가 예상보다 훨씬 극적으로 다가올 것이라는 사실을요. 친구 소피아가 서울 패션위크에 간다고 했을 때 저는 속으로 비웃었습니다. 거기서 무엇을 얻겠냐며 말이에요. 소피아는 저보다 경험이 적은 모델이었거든요. 아시아 시장은 유럽에 비해 규모가 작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며칠 후 소피아의 인스타그램 계정을 확인했을 때 저는 깜짝 놀랐어요. 그녀가 올린 사진들이 예상과 완전히 달랐거든요. 한국 디자이너들과 협업한 작품들이 세련되고 독특했습니다. 댓글들을 읽어보니 더욱 충격적이었어요. 전 세계 팔로워들이 그녀에게 찬사를 보내고 있었거든요. 특히 한 댓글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너는 서울과 정말 잘 어울린다는 내용이었어요. 그런데 그 다음 날 소피아가 저를 태그한 게시물을 올렸습니다. 서울의 야경을 배경으로 한 사진 밑에 짧은 질문이 적혀 있었어요. 알렉산드라, 너는 안 오니? 그 순간 이상한 감정이 밀려왔습니다. 질투였을까요? 아니면 호기심이었을까요? 소피아가 보여주는 서울의 모습은 제가 상상했던 것과 달랐어요. 화려하면서도 절제된 아름다움이 있었습니다. 며칠 동안 그 질문이 머릿속을 맴돌았어요. 러시아에서의 일상은 여전히 반복되고 있었지만 마음 한편으로는 계속 서울이 궁금해졌습니다. 과연 그곳은 어떤 곳일까요? 인터넷으로 한국 패션계에 대해 찾아봤습니다. 생각보다 혁신적이고 창의적인 디자이너들이 많았어요. 전통과 현대가 절묘하게 어우러진 작품들을 보며 감탄했습니다. 매니저에게 한국 진출 가능성을 물어봤어요. 그는 의외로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아시아 시장이 급성장하고 있다며 새로운 기회가 될 수 있다고 했거든요. 그날 밤 모스크바의 차가운 거리를 걸으며 생각했습니다. 소피아의 질문이 단순한 궁금증이 아니었을까요? 어쩌면 제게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한 것일지도 모르겠어요. 어머니의 반지를 돌리며 결심했습니다. 한번 가보자고요. 서울이라는 도시가 그리고 그곳의 사람들이 정말 궁금해졌거든요. 변화를 두려워하지 말자고 스스로에게 다짐했어요. 이제 제가 한국에 도착한 순간을 말씀드릴게요. 인천공항에 내렸을 때 예상과 달리 저는 긴장하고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수많은 나라를 다녔지만 이번엔 왠지 다른 기분이었어요. 새로운 시작에 대한 막연한 기대감이 있었거든요. 공항의 첫인상은 놀라웠습니다. 유럽의 화려하고 웅장한 건축물과는 달리 모든 것이 질서정연하고 깔끔했어요. 안내판들이 명확하고 직원들의 응대도 정중했습니다. 리무진 버스를 타고 서울로 향하는 길 창밖 풍경이 계속 변했어요. 현대적인 고층 빌딩들 사이로 전통 건물들이 자연스럽게 어우러져 있었습니다.
이런 조화로운 모습을 본 적이 없었거든요. 저녁 무렵 강남에 도착했을 때 네온사인들이 하나둘 켜지기 시작했습니다. 모스크바의 차가운 불빛과는 완전히 달랐어요. 여기 불빛들은 따뜻하고 생동감이 넘쳤습니다. 호텔 체크인을 마치고 창문으로 내려다본 서울의 야경은 정말 아름다웠어요. 한강이 도시를 가로질러 흐르고 그 위로 다리들이 우아하게 놓여 있었습니다. 이 도시에는 특별한 에너지가 흐르고 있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다음 날 아침 호텔 조식장에서 한국 음식을 처음 맛봤습니다. 김치찌개의 얼큰한 맛이 생각보다 괜찮았어요. 지금까지 먹어본 것 중 가장 인상적인 아침 식사였습니다. 거리를 걸어보니 사람들의 패션 감각도 독특했어요. 개성 있으면서도 세련된 스타일이 인상적이었습니다. 특히 젊은 사람들의 자신감 넘치는 모습이 눈에 띄었거든요. 명동을 구경하며 쇼핑을 했는데 매장 직원들이 친절하게 설명해줬어요. 언어가 통하지 않았지만 진심 어린 서비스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날 저녁 한옥마을을 방문했습니다. 전통 건축물들이 현대도시 한복판에 그대로 보존되어 있다는 게 신기했어요. 이곳은 과거와 현재가 자연스럽게 공존하는 특별한 공간이었습니다. 카페에서 녹차라떼를 마시며 생각했어요. 서울은 제가 무시해온 작은 무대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새로운 가능성으로 가득한 역동적인 도시였어요. 이곳에서라면 진정한 제 모습을 찾을 수 있을 것 같다는 예감이 들었습니다. 제사장 낯선 디렉터. 첫 촬영장에서 만난 특별한 사람에 대해 얘기해 드릴게요. 촬영 스튜디오에 도착했을 때 분위기가 생각보다 차분했습니다. 러시아에서 경험했던 소란스러운 현장과는 완전히 달랐어요. 모든 스태프들이 각자 맡은 일에 집중하며 조용히 움직이고 있었거든요. 그때 한 남자가 다가왔습니다. 30대 중반 정도로 보이는 차분한 인상의 사람이었어요. 정장을 입고 있었지만 너무 격식적이지 않았고 눈빛이 따뜻했습니다. 그는 자신을 김도윤이라고 소개했어요. 이 브랜드의 총괄 디렉터라고 했습니다. 말수가 많지 않았지만 모든 스태프가 그의 작은 눈짓 하나로 움직이는 게 신기했어요. 제게 건넨 첫인사는 단순했습니다. 환영한다는 말이었어요. 하지만 그 말에는 의례적인 느낌이 전혀 없었거든요. 진심으로 반가워하는 것 같았습니다. 촬영 준비를 하는 동안 그는 제 손가락에 낀 어머니의 반지를 유심히 바라봤어요. 그러더니 조용히 물었습니다. 오래된 것 같다면서 말이에요. 그 순간 저는 정말 놀랐습니다. 지금까지 수많은 사람들과 일했지만 이 작은 반지를 주목한 사람은 아무도 없었거든요. 대부분 화려한 의상이나 액세서리에만 관심을 가졌는데 말이에요. 네, 어머니의 유품이라고 대답했습니다.
그러자 그는 고개를 끄덕이며 아름다운 반지라고 했어요. 그 말에 왠지 마음이 따뜻해졌습니다. 촬영이 시작되자 그의 디렉팅 스타일도 독특했어요. 큰 소리로 지시하지 않고 차분한 목소리로 세심하게 설명해줬습니다. 제가 이해할 때까지 인내심 있게 기다려주기도 했고요. 메이크업 수정 시간에 그와 잠깐 대화를 나눴습니다. 러시아에서의 경험을 물어보더군요. 하지만 호기심으로 묻는 게 아니라 진정으로 제 이야기에 귀 기울여주는 느낌이었어요. 그는 한국 패션계에 대해서도 설명해줬습니다. 전통적인 아름다움과 현대적인 감각을 조화시키려는 노력들에 대해서 말이에요. 그의 철학이 담긴 이야기였습니다. 촬영이 끝날 무렵 그가 말했어요. 오늘 수고했다면서 앞으로도 잘 부탁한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 말투에서 단순한 업무적 관계 이상의 무언가를 느꼈어요. 스튜디오를 나서며 생각했습니다. 김도윤이라는 사람은 다른 디렉터들과 뭔가 달랐어요. 제 안에 숨겨진 부분까지 보려고 하는 것 같았거든요. 이런 경험은 처음이었습니다. 제 인생관이 완전히 바뀐 순간을 말씀드릴게요. 이틀 후 두 번째 촬영이 있었습니다. 이번에는 좀 더 감성적인 컨셉의 화보였어요. 평소처럼 차가운 표정을 짓고 카메라 앞에 섰습니다. 몇 컷을 찍은 후 김도윤 디렉터가 촬영을 잠시 멈췄어요. 그는 저를 오래 바라보더니 조용히 다가왔습니다. 뭔가 말하고 싶은 게 있는 것 같았어요. 그가 건넨 말은 제 예상을 완전히 뒤엎었습니다. 제 눈에는 따뜻한 결이 있다고 했거든요. 차갑게만 연출하지 않아도 된다면서 말이에요. 순간 저는 멍해졌습니다. 지금까지 7년 동안 제 눈은 늘 냉정함의 상징이었어요. 얼음공주라는 별명도 그런 시선에서 나온 것이었거든요. 러시아의 매니저들과 사진작가들은 항상 말했습니다. 더 차갑게, 더 무감정하게 하라고요. 그것이 제 매력이라면서 말이에요. 그런데 이 한국인 남자는 완전히 다른 것을 보고 있었습니다. 따뜻한 결이라는 표현이 계속 귓가에 맴돌았어요. 과연 제 안에 그런 게 있을까요? 지금까지 숨겨왔던, 아니 억눌러왔던 무언가가 있는 걸까요? 촬영을 재개했는데 이번엔 제가 의식적으로 표정을 바꿔봤어요. 완전히 차갑지 않게 조금은 부드럽게 해봤습니다. 김도윤 디렉터가 고개를 끄덕이며 좋다고 했어요. 카메라맨도 놀라는 표정이었습니다. 지금까지와는 완전히 다른 느낌이 나온다면서 이런 모습이 훨씬 자연스럽다고 했거든요. 그날 촬영이 끝난 후 저는 혼자 생각에 잠겼어요. 정말로 제가 지금까지 잘못 알고 있었던 걸까요? 차가운 표정이 제 진짜 모습이 아니었을까요? 어머니를 떠올려 봤습니다.
어머니는 항상 따뜻한 사람이었어요. 제가 어렸을 때 어머니의 눈빛은 늘 온화했거든요. 어쩌면 그 따뜻함이 제게도 남아있는 걸지도 모르겠어요. 그동안 제가 쌓아온 차가운 이미지는 사실 가면이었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생존을 위해 만든 방어막이었던 거죠. 김도윤 디렉터의 말이 계속 마음에 남았어요. 그는 제 겉모습이 아닌 진짜 제 모습을 본 것 같았거든요. 지금까지 아무도 주목하지 않았던 부분을 발견한 거였어요. 호텔로 돌아가는 길에 결심했습니다. 이제부터는 진정한 제 모습을 찾아보자고요. 더 이상 차가운 가면 뒤에 숨지 말고 김도윤 디렉터가 본 그 따뜻함을 꺼내보자고 다짐했어요. 서울을 진짜로 알게 된 순간을 들려드릴게요. 며칠 후 김도윤 디렉터가 북촌을 함께 걷자고 제안했습니다. 업무와는 관계없는 순수한 초대였어요. 처음엔 조금 망설였지만 호기심이 더 컸습니다. 북촌 한옥마을에 도착했을 때 서울의 또 다른 모습에 놀랐어요. 현대적인 빌딩들 사이에 이런 전통적인 공간이 살아 숨쉬고 있다니 정말 신기했습니다. 김도윤 디렉터는 차분한 목소리로 이곳의 역사를 설명해줬어요. 500년도 넘은 동네라고 하더군요. 기와 지붕과 한옥의 구조에 대해서도 자세히 알려줬습니다. 좁은 골목길을 걸으며 그가 말했어요. 이곳은 화려하지 않지만 오래 볼수록 깊이가 드러난다고요. 그 말이 묘하게 제 마음에 와닿았습니다. 전통 찻집에 들어가서 녹차를 마셨어요. 조용하고 평온한 분위기 속에서 김도윤 디렉터와 대화를 나눴습니다. 그는 제게 러시아의 문화에 대해 물어봤어요. 발레와 문학에 대한 이야기를 하다 보니 자연스럽게 어머니 얘기가 나왔습니다. 어머니도 예술을 사랑하는 분이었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러자 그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예술은 마음에서 나오는 것이라고요. 기교보다는 진심이 더 중요하다면서 말이에요. 그 말이 마치 제 삶을 비추는 거울 같았습니다. 한옥의 마당을 바라보며 생각했어요. 지금까지 저는 화려함만 추구했는데 정작 중요한 건 이런 소박한 아름다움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해가 질 무렵 우리는 인사동 거리로 나왔습니다. 전통 공예품 가게들과 갤러리들이 늘어서 있었어요. 김도윤 디렉터는 하나하나 소개해줬습니다. 한서의 작품 앞에서 오래 머물렀어요. 간결한 붓놀림으로 쓰인 한글이 아름다웠습니다. 그가 그 의미를 설명해줬는데 마음의 평화에 관한 내용이었어요. 그때 깨달았습니다. 서울이라는 도시는 겉으로는 빠르게 변화하지만 속으로는 깊은 전통과 철학을 간직하고 있다는 것을요. 저녁을 함께 먹으며 김도윤 디렉터가 말했어요. 진정한 아름다움은 시간이 지날수록 더 빛을 발한다고요. 마치 좋은 와인처럼 말이에요. 그날 밤 호텔로 돌아가는 길에 생각했습니다.
김도윤 디렉터의 말들이 모두 제게 하는 얘기 같았어요. 화려함 뒤에 숨겨진 진짜 가치를 찾으라는 메시지 같았거든요. 서울이라는 도시가 천천히 제 마음에 스며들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김도윤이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제 마음이 완전히 바뀐 결정적인 순간을 얘기해 드릴게요. 일주일 후 갤러리에서 브랜드 전시회가 열렸습니다. 한국의 전통 미학과 현대 패션을 접목한 작품들을 선보이는 자리였어요. 저도 모델 중 한 명으로 참석했습니다. 전시회는 성황리에 진행되고 있었어요. 많은 사람들이 작품들을 감상하며 감탄사를 연발했습니다. 저는 김도윤 디렉터 옆에서 방문객들에게 작품을 소개하는 역할을 맡았어요. 그런데 갑자기 정전이 일어났습니다. 갤러리 전체가 순식간에 어둠에 휩싸였어요. 사람들이 당황하기 시작했고 여기저기서 놀란 소리가 들렸습니다. 저도 갑작스러운 상황에 당황했어요. 어둠 속에서 방향 감각을 잃고 어디로 가야 할지 몰랐거든요. 하이힐을 신고 있어서 움직이기도 조심스러웠습니다. 바로 그때 따뜻한 손길이 제 손목을 살짝 잡았어요. 김도윤 디렉터였습니다. 그는 침착한 목소리로 말했어요. 천천히 움직이라고 자신이 안내해주겠다고 했거든요. 그의 손길은 강요하지 않았어요. 부드럽게 방향만 알려주면서 제가 안전하게 움직일 수 있도록 도와줬습니다. 그 순간 이상한 안도감이 밀려왔어요. 비상등이 켜질 때까지 몇 분간 우리는 조용히 함께 있었습니다. 다른 사람들의 소란스러운 소리가 들렸지만 김도윤 디렉터 옆에 있으니 전혀 불안하지 않았어요. 그가 속삭이듯 말했습니다. 괜찮다고 곧 불이 들어올 거라고요. 그 목소리에는 확신이 있었고 제게 안정감을 줬습니다. 정전이 복구되고 불이 다시 켜졌을 때 저는 깨달았어요. 지금까지 수많은 화려한 스포트라이트를 받아봤지만 그 어떤 것도 이 순간의 따뜻함보다 강렬하지 않았다는 것을요. 김도윤 디렉터는 제가 다치지 않았는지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미안하다고 했어요. 예상치 못한 상황이 일어나서 놀라게 해드렸다면서 말이에요. 하지만 저는 전혀 미안할 일이 아니라고 말했습니다. 오히려 고맙다고 했어요. 누군가에게 진정으로 보호받는다는 느낌을 처음 경험했다고 솔직히 말씀드렸거든요. 그의 눈빛이 부드러워졌어요. 그리고 조용히 말했습니다. 당연한 일이라고 어려운 상황에서는 서로 도와야 한다고요. 그날 밤 호텔방에서 혼자 생각했습니다. 러시아에서의 7년 동안 저는 늘 혼자였어요. 모든 것을 스스로 해결해야 했고 누구에게도 의존하지 않았거든요. 그런데 김도윤이라는 사람은 달랐습니다. 그는 저를 약하다고 보지 않으면서도 자연스럽게 보호해주려고 했어요. 이런 배려를 받아본 적이 없었습니다. 단순한 친절이 아니었어요. 진심 어린 관심이었습니다.
그 차이를 이제야 알 것 같았어요. 한 달간의 서울 일정이 거의 끝나갈 무렵 예상치 못한 연락이 왔습니다. 유럽 본사에서 전화가 온 거예요. 파리 메인 캠페인의 최종 후보로 선정되었다는 소식이었습니다. 이건 정말 꿈 같은 기회였어요. 모든 모델이 꿈꾸는 파리 컬렉션의 얼굴이 될 수 있다는 것이었거든요. 제 커리어에서 절대 놓쳐선 안 될 기회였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기쁘지 않았어요. 예전 같았으면 즉시 승낙했을 텐데 지금은 마음이 복잡했습니다. 서울에서 보낸 이 한 달이 제게 너무나 소중했거든요. 김도윤 디렉터와의 마지막 미팅에서 이 소식을 전했습니다. 그는 진심으로 축하해줬어요. 정말 대단한 기회라면서 제가 그럴 자격이 충분하다고 말해줬습니다. 그런데 그의 표정에서 아쉬움이 느껴졌어요. 말로는 축하한다고 했지만 눈빛이 조금 슬퍼 보였거든요. 저도 모르게 마음이 아팠습니다. 며칠 동안 고민했어요. 파리는 제가 오랫동안 꿈꿔온 무대였습니다. 하지만 서울에서 발견한 진짜 제 모습을 포기하고 싶지 않았어요. 김도윤 디렉터는 제게 어떤 강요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늘 그랬듯이 차분하고 배려 깊었어요. 다만 담담하게 말했습니다. 제가 원하는 길을 가라고요. 그 말을 들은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진정으로 원하는 게 무엇인지 알게 된 거예요. 화려한 런웨이가 아니라 진심이 통하는 이곳에서 일하고 싶다는 것을요. 어머니의 반지를 만지작거리며 결심했습니다. 파리 제안을 거절하기로요. 대신 서울에 남아서 김도윤 디렉터와 함께 새로운 프로젝트를 시작하겠다고 결정했어요. 김도윤 디렉터에게 이 결정을 알렸을 때 그는 정말 놀라는 표정이었습니다. 그런 큰 기회를 포기하는 게 맞냐고 다시 한번 신중하게 생각해 보라고 했어요. 하지만 저는 확신했습니다. 제 마음은 이미 이 도시와 이 사람에게 머물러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더 이상 가면을 쓰고 살고 싶지 않다고 했습니다. 그제야 그가 미소를 지었어요. 정말 다행이라고 함께 일할 수 있어서 기쁘다고 말해줬습니다. 그 순간 제 마음도 따뜻해졌어요. 서울의 야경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성공이라는 이름으로 제 자신을 속여왔어요. 하지만 진정한 행복은 다른 곳에 있었습니다. 이제 새로운 시작이에요. 알렉산드라가 아닌 진짜 제 모습으로 살아갈 거예요. 러시아 톱 모델 알렉산드라의 놀라운 선택을 보셨나요? 파리 컬렉션이라는 꿈의 무대를 포기하고 서울에서 진정한 사랑과 자신을 찾은 이 감동적인 이야기는 우리나라의 특별함을 다시 한번 증명해줍니다. 서울이라는 도시가 가진 따뜻함과 깊이, 그리고 한국인 김도윤의 진심 어린 배려가 만들어낸 기적 같은 사랑 이야기였어요. 화려함보다는 진실함을, 성공보다는 행복을 선택한 알렉산드라의 용기 있는 결정이 정말 아름답지 않나요? 이처럼 한국은 전 세계 사람들에게 새로운 꿈과 희망을 주는 나라입니다.
전통과 현대가 조화롭게 어우러진 우리의 문화, 진심으로 사람을 대하는 우리의 정서가 세계인들의 마음을 움직이고 있어요. 여러분도 주변에서 이런 아름다운 만남들을 발견해 보세요. 진정한 사랑과 행복은 생각보다 가까운 곳에 있을지도 모릅니다. 이 감동적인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응원해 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들려주세요. 더 많은 감동적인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